오늘 우리가 함께 임장하실 곳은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이 난 건물이며 열한 가구의 주인 세대가 있으며 일 층에는 상가가 있는 원룸 없이 모두 투베이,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원룸으로 했을 때보다 수익률이 높은 곳이죠. 위치로는 부대동에 위치해 있는데 부대동은 두정동, 성성동과 맞붙어 있어 인프라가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공주대학교가 이곳에 있는데요. 이 공주대학교까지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수요가 높은 곳입니다. 주변에 초중학교도 있고요. 또 현재 가장 발전이 되고 있는 지역이며 이천이십칠 년 부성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예정되어 있어 그에 따른 수혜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셔서 함께 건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건물 내부에 들어오시면 옆에 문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상단에 감시 카메라와 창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다른 출입구와 창고, 감시 카메라 모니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엘리베이터도 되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 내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에 육백삼십 킬로그램, 지에스 엘리베이터에서 만든 지엘씨 일이라는 기계실이 없는 기종입니다. 계속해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서 건물의 전체적인 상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으며 벽면은 유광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이렇게 감시 카메라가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총 네 가구로 투룸 두 개, 투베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 층으로 올라가셔서 삼 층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계단 중간중간마다 창이 되어 있는데요. 앞에 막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햇볕이 잘 들어와 건물이 환합니다.
삼 층은 총 네 가구로 되어 있고요. 그중 두 개는 투룸, 두 개는 투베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 층으로 올라가셔서 사 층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실이 없는 구조이다 보니 엘리베이터 옆에 조작반이 되어 있고 그 옆에 엘리베이터 인터폰이 있습니다. 사 층은 총 세 가구로 되어 있고요. 주인세대 하나, 투룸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따로 없고요. 그럼 이제 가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과 임대 수익은 화면에 보시는 대로이며 대출 가능 금액과 수익률, 수입, 이자 모두 변동이 되는 금액이기에 자세한 수익률은 연락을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투자 가치와 이번에 지어진 신축이라는 점, 투룸 투베이로 이뤄져 임대 수익이 크다는 점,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재값이 오르는 지금 현재가 가장 저렴한 시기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인원 부동산이었습니다. 세금적인 부분이나 공실이 진짜 없는 곳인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는 열려 있으니 위에 번호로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건물 매매는 역시 올인원 부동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